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서 온 송은찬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한국에서 파는 중국 음식 먹어본 적 있으세요?
네, 많이 먹어봤죠. 흔히 중국집이라고 얘기하는 뭐 짜장면, 짬뽕부터 아니면 아예 중국인이 하는 현지 요리까지 많이 먹어봤습니다. 사실 제일 유명한 건 마라탕이죠. 마라탕부터 훠궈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덮밥, 중국식 덮밥 이런 것도 먹고 그리고 볶음 요리도 많이 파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유명한 건 토달볶, 토마토랑 계란을 이렇게 볶아서 먹는 밥도둑이라고 하죠. 맛있습니다.
중국에서 만드는 거랑 어, 이건 좀 많이 다른데? 라고 느낀 음식들 있을까요?
중국도 진짜 똑같이 탕수육이라는 요리가 있어요. 근데 일단 색깔은 완전 빨간색이고 되게 꾸덕하고 그 튀기진 않아요. 그러니까 볶아서 먹는 거고, 그리고 막 찍먹, 부먹 이런 거 의미 없을 정도로 그냥 일단 부어져서 나와요. 좀 더 맛도 그 한국 탕수육보다 그래서 더 진하겠죠. 왜냐면 소스랑 같이 볶아서 나오니까 단맛이랑 신맛이랑 같이 나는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그 맛도 조합이 조금 더 뭔가 진하고 매운 것도 있어요. 비주얼부터 맛까지 엄청 많이 달라서 처음에는 좀 놀랬습니다. 그리고 양꼬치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중국에서는 엄청 귀한 음식은 아니에요. 막 비싸지도 않고 양꼬치에 맥주 이제 많이 먹는데, 중국에서 먹는 양꼬치는 좀 더 이제 간도 세게 들어가고 해서 좀 더 불맛이 나고, 저희 지역 양꼬치 또 중국 내에서도 좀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저희 시안에는 회족거리라는 거리가 있는데 거기 가면 양꼬치 사이즈가 좀 달라요. 양꼬치 사이즈가 한 이만하거든요. 그래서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정도인데 그거를 이제 그 막대기? 그것도 대나무로 된 막대기를 사용하고, 한국에서 파는 양꼬치는 약간 사각형처럼 생겼잖아요. 거기는 그렇지 않고 약간 뭔가 살을 그냥 방금 뜯어낸 것처럼 형태도 좀 불균형하고 근데 되게 두껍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사 먹으면은 너무 맛있죠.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먹기도 하고, 저희는 좀 찍어 먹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아예 발라서, 발라져서 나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양꼬치를 이렇게 찍어 먹는 것 좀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굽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요즘 들어서 그게 한국식 양꼬치라고 해서 많이 생겼거든요, 가게가. 근데 원래는 그런 기계를 잘 사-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구워져서 플레이팅 돼서 나와요.
그러면은 반대로 실제 중국에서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느낀 음식이 있을까요?
마라탕이랑 훠궈죠. 그러니까 소스가 비슷하다 보니까 마라탕이랑 훠궈에는 그 산초나무가 들어가거든요. 산초나무 열매.
그러니까 그게 좀 얼얼한 맛을 내는 식재료거든요. 사람들이 혀 마비될 것 같다 이런 맛을 많이 얘기하는데 그거를 내는 식재료인데 한국에서 파는 현지 요리에서도 많이 사용하셔서 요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살짝의 차이가 있다면 한국에서 파는 마라탕은 조금 더 이제 깔끔한 맛이 나고, 한국 사람들은 마라탕 먹을 때 국물을 먹잖아요. 근데 중국 사람들이 마라탕을 먹을 때는 국물을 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한국 마라탕은 육수도 조금 더 깔끔해서 그 먹을 때 좀 편한 것 같고, 근데 중국 마라탕 같은 경우에는 맛이 조금 더 진하고 조금 그 얼얼한 맛이 더 세요. 그 얼얼한 맛을 좀 더 즐겨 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?
아, 맞아요. 가격 차이 엄청납니다. 저도 막 한국 와가지고 마라탕 이렇게 귀한 음식이 될 줄 몰랐는데 중국에서는 엄청 싸고 고기도 많이 들어가고 완자라든지 양고기 이런 거 추가하고 해도 일 인분에 뭐 사천 원, 오천 원? 이 정도 또 비싼 편이에요. 이것도 많이 가격이 올라, 오른 편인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비싸고 고기 추가하면 뭐 만 사천 원 정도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어, 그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.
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찐 중국인만 추천해줄 수 있는 로컬 음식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중국은 원- 워낙 땅이 넓어서 막 음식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저도 사실 먹어보지 못한 음식도 너무 많고, 그래서 그냥 저희 제 고향인 시안 지역의 음식을 말씀드릴게요. 저희 지역은 면 요리로 굉장히 유명한데 다양한 면 요리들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 유포면이라고 있거든요. 쿠다이면이라고 있- 있는데 수제 면발이고, 근데 그 시안 지역 음식 특성이 크게 크게 만들어요. 그래서 면 자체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얇은 면이 아니고 벨트 정도의 넓이가 된다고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그 바지 벨트 면이라고 부르거든요. 근데 대신에 굉장히 얇죠. 얇고 넓어서 그것도 지역 특색이고, 그래서 그 면발에 위에 마늘, 파, 뭐 고추 기름, 고추가루, 그리고 또 특제 향신료 이런 걸 올려가지고, 그리고 뜨겁게 달군 기름을 이렇게 부어요. 이렇게 붓고 바로 먹는 그런 면인데 되게 맛있어요. 저는 진짜 시안 음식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
그러면 시안 지역 음식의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, 혹시?
이것도 지역마다 다른데 남쪽은 약간 한국이랑 비슷하게 좀 작은 밥그릇 사용하는데 그 시안 지역은 뭐든 크게 크게 하거든요. 그래서 면 요리도 한- 거의 이만큼, 아까 유포면이라고 말씀드린 요리에도 그릇 한 이만큼 이따만한 거 나와요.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그릇 되게 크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밥이랑 반찬이랑 비벼 먹기도 해서 그거 먹기 편하게 그냥 밥그릇 크게 크게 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시안에는 그 회족이라는 소수민족이 많이 살고 있어서, 근데 그 회족은 돼지고기를 안 먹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시안에서는 돼지고기를 이용하는 요리보다는 소고기나 양고기를 이용하는 요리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오늘은 한국 속 중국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K-Class 채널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